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다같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제자의 무리와 그리고 예루살렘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일이 일어나기 약 오백 년 전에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예수님 시대로 와서 그 장면을 딱 보고 본 것처럼 그렇게 아주 정확하게 예언을 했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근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제 왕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내 왕이 임한다라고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왕이라 하면 그래도 가오가 있지, 그렇죠? 왕 하면 가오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위엄과 권세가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왕 정도라면은 보통 어떻습니까? 옛날 같으면은 아주 정말 아름답게 치장한 백마를 타고 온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힘이 있고 권세가 넘쳐 보이는 그런 검은색 말, 흑마, 다크호스, 그죠? 그런 말을 타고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거죠. 요즘으로 말하면은 링컨 리무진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스가랴가 바벨론 제국 시대 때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바벨론이라는 제국의 영광을 그는 너무너무, 너무도 잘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바벨론 왕이 누리던 그러한 영광과 그런 위엄과 권세, 스가랴는 너무나 그걸 잘 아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와 같은 강대국을 제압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그 메시아, 그 왕, 그 구원자는 적어도 그래도 바벨론의 왕보다는 훨씬 더 영광이 찬란해야 되고 더 힘이 세야 되고 권세는 정말 이루 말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강력한 권세를 가진 왕이 오실 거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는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 겸손하여서 그분이 오시는데 고작 뭘 타고 오시냐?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는 겁니다. 나귀 새끼. 검정색 리무진 십육 기통짜리로 오는 것이 아니라 빨강색 티코를 타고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아니, 그 바벨론 제국 같은 그런 제국을 능가하고 이기셔야 하는 그 메시아가 오시는데 모습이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그냥 나귀 새끼 타고 오시는 겁니다. 이게 말이 진짜 안 되는 그런 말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환상을 보여주시고 예언하게 하신 겁니다. 이렇듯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인간의 논리와 상식과는 전혀 맞지 않는 그러한 예언과 하나님의 역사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산꼭대기에 그 마른 날에 방주를 지으라던가, 아니면 무슨 뭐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던가, 홍해 바다로 건너가라든가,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아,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그 성을 그냥 빙빙 일곱 번을 돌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라든가, 상식에 맞지 않는 거예요. 인간의 논리와는 전혀 부합하지 않습니다. 처녀가 잉태하고 메시아가 죽임을 당하고 또 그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여러분, 이런 일들은 죄다 우리의 인간들의 상식과 논리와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그런데 그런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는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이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다 인간과 인간의 상식과 인간의 논리에 다 부합하는 일이라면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에 과연 누가 그 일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겠습니까? 과연 그런 일들을 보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라고 과연 누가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그 일? 아니, 나도 할 수 있고 너도 할 수 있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게 사람의 일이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스가랴는 그 역사에 찬란하고 강력했던 제국들을 물리치고 그들의 손으로부터 우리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 사람들이 가졌던 그런 기대와 생각과는 달리, 그런 사람들이 원했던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달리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분이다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아마 그렇게 예언하면서도 스가랴는 아마 이게 도대체 맞는 말인가? 내가 잘못 봤나? 라는 그런 생각을 아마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정확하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단 사람들이 기대했던, 사람들이 수긍할 수 있었던 그런 어떤 정치 권력과 군사력과 경제력과 등등등 이런 것들을 거머쥔 그런 왕이 아니라 겸손하신 거예요. 겸손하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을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우리 인생의 의미와 인생의 가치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침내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기쁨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메시아시요 왕으로 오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려주일의 분위기는요, 굉장히 묘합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하나님의 방법 뜻과는 전혀 지금 핀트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종려주일은 굉장히 그 분위기가 묘해요. 겉으로는 기쁨과 환호와 기대로 막 충만한데 속으로는 안타까움과 아픔과 그리고 고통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환호와 기대는 군중들의 것이었지만 속에 쌓여가는 고통과 그리고 안타까움은 바로 주님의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신기한 사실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한 삼 년 정도 되셨잖아요. 그리고 그 삼 년이란 기간 중에서 예수님은 여러 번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다녀가셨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지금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막 모여서 주님을 환호하며 맞이했던 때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다른 거예요. 아, 근데 하필이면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시러 지금 가시는 바로 그때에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환호를 하는지. 아, 진작에 좀 그러지. 에? 진작에 좀 그러고 막 환호 좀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러지 않다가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더 달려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그렇게 환호를 막 지르고 나와서 난리 법석을 떠는 겁니다. 아마 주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더 마음이 아프시고 안타까우셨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면 백성들이 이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성경이 오래 전부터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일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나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백 년 전에 기록된 메시아에 관한 아주 분명하고 확실한 구절을 딱 집어서 그 예수님, 오시는 예수님에게 던집니다. 환호합니다. 외칩니다. 그 외침이 바로 호산나, 호산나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을 같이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이 시편 백십팔 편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구원하소서, 호시아나입니다. 호시아나. 히브리어로. 그래서 호시아나 줄여가지고 호산나라고 그렇게 이제 음역이 되었습니다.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하츠리하나. 나라는 말은 플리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안나 아도나이 호시아나, 안나 아도나이 하츠리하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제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라고 그렇게 어, 백성들이 어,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laughs> 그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메시아에 관한 예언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사진으로 비유하자면은 좀 흐릿한 그런 예언들도 있어요. 흐릿하게 찍힌 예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쨍하고 선명하게 찍힌 그런 사진 마냥 디테일까지 다 보여주는 그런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있는데 그 예언이 바로 이 시편 백십팔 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이. 이 말씀을 인용했다라는 것은 예루살렘 백성들이 나름대로 예수님을 이제 메시아로 아, 믿어볼까 인정했다라고 라는 증거로 우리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예언을 우리가 인용하려면 그 전부터 보아야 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 바로 전부터. 자, 조금 전에 말씀이 이십오 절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다. 같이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랑 막 논쟁을 하시잖아요. 예수님을 막 반대하고 막, 어? 막 그냥 어, 죽이려고 하고 그러던 사람들과 막 주님께서 논쟁하실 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성경이 예언한 메시아라는 사실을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드러내 주셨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라고 바리새인들에게 주님께서 반문하시는 거예요. 너네 그렇게 율법을 많이 알고 그렇게 성경을 공부한다는 사람들이 이 이거 기억하지 않느냐? 너네들이 지금 버리는 바로 그 대항하고 버리려고 하는 바로 내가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렇죠? 이 예언대로 주님께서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들의 선동에 동조했던 백성들에게 버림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기다려오고 오매불망 그렇게 소망했던 메시아를 자기들의 손으로 박해하고 죽일 것이라고는 그들은 아마 상상하지도 못할 겁니다. 그러나 성경의 예언대로 건축자들이 버린 돌, 건축자가 누구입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막 연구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까? 이 땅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나라를 세울까라고 연구하던 바로 그들, 영적으로 말하자면 건축자들이 버린 바로 그 돌이 가장 중요한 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대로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었지만 자기가 바로 그 메시아를 박해하고 죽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버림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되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 백십팔 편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그것은 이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관한 이 예언들이 일어나는 순서입니다. 순서. 자, 순서를 가만히 보세요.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버림을 받습니다. 그렇죠? 버림받아요. 그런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이게 정말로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논리와는 맞지 않지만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야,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진짜 기이하다. 깨닫고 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버림받으시고 돌아가신 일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사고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 날인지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호산나 호산나. 여호와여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하츨리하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형통할 수 있도록 주여 그렇게 하시옵소서라고 그때에 우리가 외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어, 우리 주님은 정말 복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버림받으신 분을 향하여 호산나 호산나 부르는 것이고, 그 버림받은 분을 향하여 주여 우리의 인생이 형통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 버림받은 분을 향하여서 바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분은 바로 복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순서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참 은혜가 되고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종려주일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그 순서가 매우 매우 뒤바뀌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직 우리 예수님은 고난받지 않으셨습니다. 버림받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곧 머리에 쓰실 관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금빛 나는 왕의 왕관이 아니라 치욕적인 가시면류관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르셔야 할 그 곳이 상아와 보석으로 그렇게 장식된 그런 왕의 보좌가 아니라 차갑고 거친 그러한 십자가였다라는 사실, 그리고 돌 무덤이었다는 사실을 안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군중 속에 그 누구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리고 무덤에 누이실 것을 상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일들이 기이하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이하신 일을 하는 것을, 하시는 것을 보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호와 이름으로 오시는 자가 복됩니다 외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주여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옵소서, 형통하게 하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십자가 없는 기쁨이요, 십자가 없는 소망이요, 그리고 십자가 없는 신앙이라고 규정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초월해서는 절대로 구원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외면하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 백성들과 예수님의 허다한 제자의 무리들은 십자가 없는, 예수님의 고난이 없는 그러한 환호와 기대에 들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리 주님 편으로 볼 때는 또 하나의 아픔이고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곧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보게 되면 그들은 다 돌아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거였어? 겨우 이거야? 돌아섭니다. 십자가에서 고통받고 계시는 그 주님의 모습, 죽어가며 신음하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볼 때 그들은 아, 당신도 한낱 인간에 불과했구만요. 내가 그런 사람을 의지했다니 참 내가 안심하다. 쯧쯧쯧 하면서 실망하고 어떤 사람은 모욕하며 주님을 떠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목이 터져라 호산나 호산나 외쳤어도 무기력하게 버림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주님을 본다면 그들은 다 주님을 버릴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직 십자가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열성적으로 호산나를 외쳐댑니다. 열성적으로 내 인생이 형통케 해달라고 그렇게 외쳐댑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정말로 그 함성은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깜도 안 되는 게 우리를 지금까지 현혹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을 볼 때 너는 다른 사람 구원한다고 하면서 내 자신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느냐, 거기서 내려오라 라고 그렇게 모욕하며 빈정댑니다.
호산나의 그 외침이 그런 주님을 모욕하고 주님을 그렇게 어, 정말 어, 빈정대는 소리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그들이 보았을 때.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를 초월한 호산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십자가를 초월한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하츠리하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것은 그것이 구원이 됐든 그것이 형통함이 됐든 아니면 그것이 축복이 됐든 그것은 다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아무런 열매 없이 다 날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들 보십시오. 다른 종교들도 다 인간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지만 그들은 십자가가 없습니다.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에 와서 앉아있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초월한다면 그 다른 종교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그렇게 환호를 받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바로 금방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이 보십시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 안에는 굉장히 좀 조금 이해하기 좀 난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아까 백성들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아까 그랬잖아요. 그죠? 호산나 호산나 한 다음에 찬송하리로다. 이게 굉장히 이 메시아를 축복하는 그러한 그, 어, 예, 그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이런 것이 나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 말씀을 그들의 입술이 아닌 주님의 입술, 주님의 입으로 자기 자신이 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는 분위기 자체는 아까의 분위기와 굉장히 다릅니다. 아까의 분위기는 굉장히 막 환희와 기쁨에 들떴지만 주님이 이 말씀하실 때는 오히려 비장함이 엿보입니다. 분위기가 달라요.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
근데 이 전에 하신 말씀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이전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 하시면서 이 내용이 뭡니까? 예루살렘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선지자를 죽였고 이제 메시아마저도 주님마저도 정말 그들을 아, 병아리처럼 품으려고 하는데 너희들이 듣지 아니하고 메시아마저도 죽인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곧 십자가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십자가에 대한 예언의 말씀 다음에 이제부터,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다음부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랐을지라도 그렇게 버림받은 주님께, 그 주님을 향해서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절대로 다시는 메시아를 볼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바꿔 말하면, 쉽게 얘기하자면 십자가에 달리신 바로 주 예수님이 그 성경이 말씀하고 약속하신 메시아이심을 믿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참 메시아, 참 구원자 앞에 나아가서 호산나 호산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츠리한나 나에게 형통함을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소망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이후에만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주 예수님을 우리의 믿음의 대상으로 바라며 기뻐하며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초월한 신앙의 기쁨, 십자가를 외면한 그러한 우리의 기대, 십자가를 초월한 호산나 찬양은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에 안타까움만 더해드릴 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아, 정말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진짜 기이하다. 기이하다. 음. 여러분, 그렇게 느껴보십니까? <laughs> 그 시편에 보면 그 기이한 일이로다 할 때 그 기이하다라는 히브리어가 니플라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니플라트라는 단어는 기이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다라는 뜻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생각하면 하, 정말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기이한 일을 행하셨을까라고 우리는 느끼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영혼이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내 죄가 사함받으니 그 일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한테. 너무나 귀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느끼십니까? 예수님 생각할 때마다 야, 나 같은 죄인, 나같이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부족한 연약한 죄인, 맨날 넘어지고 맨날 불순종하는 나 같은 죄인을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제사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역사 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면서 그 십자가가 과연 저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이 되었냐라는 거예요. 중심에 자리 잡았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까 우리가 찬양했지만 그 십자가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에 중심으로 자리 잡았느냐. 그래서 십자가에 버림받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더 주님이 귀하고 더 그 주님 사랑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처럼, 아까 예언에 정하신 것처럼 그 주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의 인생을 형통케 하소서라고 우리는 정말 마음껏 외칠 수 있는 겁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한 우리들이 주님께 드리는 그 호산나 찬양이 그 옛날 공허한 호산나의 메아리처럼 맴돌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십자가의 신앙을 품어서 우리의 삶의 구원과 형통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또 이 귀한